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셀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이름은 포레이저라고 합니다. 포레이저라고 하고요. 일단은 그러면 시작을 해봅시다. 유하, 유하. 네, 시작을 할게요. 오, 이거 딱 하는 생각이 그거 생각났어요. 동그리다 하는 생각이 약간 있어가지고. 오, 용광로, 모루, 채용소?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오, 돌. 와, 진짜 마크인데? <laughs> 진짜 마크하는 기분인데요? 약간 도트 마크? 도트 마크? 마크도 약간 도트 쪽은 아니죠? 약간은 2D 쪽이죠? 약간 그런 3D? 약간 그런 쪽인데 이 게임은 도트라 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오, 돌을 몇 개나 캤지? 돌을 봅시다. 용광로. 아, 용광로 가능하네요. 용광로 하나. 똥? 아, 네. 하트 밑에 이거 있잖아요. 이거가 아마 이거 먹으면 사는 걸로 알아요. 에너지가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찹니다. 그래서 이게 이 친구도 힘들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친구도 힘들어요. 막 계속 맨날 곡괭이짓 말하는데 안 힘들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캐다 보면 또 이제 되는 거고, 이 친구도 힘들어서 먹을 거 먹고 하니까 일단 초반에 이런 거 좀 모아놓읍시다. 노동은 힘든 것이야. 오케이. 일단은 체력도 모으고. 배고프다 이렇게 막 배고프다 말해요. 이렇게 막 지쳤어, 배고파, 밥 줘, 약간 돌려서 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감귤 같은 걸 먹여주면 얘가 다시 노동을 할 준비가 됐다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철광석 캐고. 신기하게도 <laughs> 이 캐릭터는 앉아도 일을 계속할 수 있어요. 약간 진짜 약간 와, 이런 캐릭터가 있으면 진짜 좋긴 하겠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스킬 배우러 갑시다. 제가 이거를 미리 약간 조금 해봤어요. 30분 정도 해봤는데 아마 맨 처음에 찍어야 될 거는 경제인 것 같아요. 경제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경제가 왜 좋냐면 이게 즉시코인을 주는데 이게 나가보면 토지를 구입할 수 있는데 아마 여기 토지를 살 수 있나 봐요. 이렇게. 근데 이거 사서 바로 오른쪽을 하든가 아니면 다르게 해도 되나 봐요. 일단은 스킬을 찍읍시다. 똑! <laughs> 진짜 귀엽다 소리가. 네, 토지를 이제 구입하면 돼요. 옆 토지를 구입하면 이렇게 우리 작고 귀여운 슬라임 친구가 저를 맞이하고 있어요. 안녕. 뭐야, 야야야야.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슬라임 친구 엄청 잘 빠른 친구예요. 역시. 오케이, 오케이. 배고플 때는 이걸 줘야 돼요. 엄청 많이. 일단은 이거 해놓고 건설에 통밭을 일단 조금 만들어 놓을게요. 통밭이 좀 있으면 좋은 것 같아서 통밭을 만들어 놓고, 저게 아마 통밭을 해놓으면 포익이라고 뜰 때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포익 뜨면 그때 잡으면 된다는데 캐가지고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오케이. 일단 먹읍시다. 먹고 그 다음에 건설의 산업 모루. 모루가 만들려면 개철이랑 벽돌. 그러면 스킬을 배워서 일단 스킬 배워봅시다. 또 강철. 일단 수확을 찍을게요.
뽕! 오케이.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용광로 3개쯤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벽돌 4개랑 괴철. 오케이. 이렇게 포익이 떠요. 이렇게 포익이 뜨면 이제 캐도 된다는 것 같아요. 미역이 뜨네요. 오호. 그 다음에 이거 먹고, 이거 3개씩 먹고, 다시 농부, <laughs> 아니 진짜 농사하는 게임이에요. 거의 농사하는 mincraft. 오케이. 오케이, 슬라임. 오, 레벨 4. 레벨 빨리 됐네요, 은근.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일단 산업을 찍을게요. 아닌가? 벌목? 벌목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벌목을 찍어봅시다. 어차피 레벨은 거의 무한제니까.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어? 뭐야? 허브나 작물 수확할 때 추가 경험치를 얻게 됩니다. 석탑은 한 번에 하나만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 뭐야. 일단 더 캐면 경험치를 더 많이 준다는 것 같네요. 아, 10분 동안. 오. 일단은 뭐라도 먹어봅시다. 그 다음에 모루 만들어서 괴철이 필요하니까 괴철을 만듭시다. 4개랑 4개. 그 다음에 석탄 좀 만들고 절반 선택. 오케이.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오케이, 점액곡갱이. 피해가 75% 증가합니다. 슬라임을 죽일 때 젤리 50%를 더 얻습니다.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일단은 채광을 하는 게 아니다. 이거 해야겠다. 농업, 삽해금, 풍차해금, 팡해금, 기록 서기 책상해금. 오케이. 어떤 게 필요했지? 농업, 상업, 재봉소. 그 다음에 실을 작은 배낭부터 만드는 걸로 실을 만들어야 되네요. 실 4개쯤 만들어 놓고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코인 50개면 옆 토지를 살 수 있고, 토지를 삽시다 이걸로. 어? 뭐야? 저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 다리를 놓으면 갈 수 있는 건가? 오, 설마? 진짜? 진짜 다리로 가는 건가? 아, 열쇠. 이제 열쇠가 필요하구나. 아, 개금이 필요하네. 나이스. 떴다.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재밌긴 한데. 스킬, 풍차, 낚시, 채광. 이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재봉, 가죽 해금. 재봉까지는 아마 뚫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재봉까지 뚫어야 이제 또 좋은 거니까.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아, 그쵸. 해본 적은 없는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오, 뭐야, 뭐야. 오, 방패. 35% 확률로 공격을 회피하게 합니다. 방패라. 뭐 낄 수 있는 건 아니네요. 어쨌든 얻었다는 거. 아, 저거 못 먹잖아. 저거 어떻게 먹어? 오, 먹어지는구나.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하나, 둘, 레벨 7. 레벨 스킬 배우러 갑시다.
가죽 해부, 재봉소. 이게 죽으려나? 일단 채광을 찍을게요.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가치는 진짜 높네요 이게. 산업. 산업에 좀 뚫어야 되나 산업을? 조리된 물고기? 약간 저것도 궁금하긴 하네요. 삽. 낚시랑 삽, 농업 중에 뭐 찍을까요?
2,000 years later.
낚시요? 오케이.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오, 요리 냄비 해금, 설탕 해금, 마요네즈 해금, 치즈 해금. 오, 뭐야? 이제 직접적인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건가? 가죽옷을 해금해야 되네.
Day 4.
다가 미안해. 죽일 생각은 없었어. 하지만 돌이 앞서 있는걸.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잠깐. 일단 아까 필요하던 게 아마 가죽 이거 삽인 것 같아요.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laughs> 삽 아이템을 찾거나 농작물을 심기 위해 땅을 파세요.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렵냐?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이거 파면 나올 것 같은데. 뭐야? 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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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다. 뼈, 뼈, 뼈. 이거 팔 수 없나, 이거? 아, 구운 이거 먹어야겠다. 팔 수 없나? 아, 이거 팔고 싶은데? 빨리 토지를 사야지. 이거 어쩔 수 없구만. 토지를 삽시다. 이거를 어떤 거를 버려야 되지? 다 필요한 건데.
계속 의지하려고 그래.
다음엔 이 할아버지랑 이제 말을 걸어보는 것으로 영상을 다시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포레이즈였나? 네, 포레이즈? 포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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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레이즈래. 네, 포레이저는 여기까지 1일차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아직 초보라 알려주시면 좀 더 발전한 모습으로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Dead.